여러분, 자, 이어서 구간이 무엇인지 배워보고 구간에서 연속을 판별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구간이 뭐냐면 사실은 여러분이 옛날에 배웠던 그런 기호들을 그냥 다른 방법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좀 더 가깝고 쉽게, 간결하게. 그래서 여러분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이런 x들의 범위를 우리 수직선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나타내죠. 까만 동그라미, 까만 동그라미 칠하고 범위 정해서 칠하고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요. 얘는 이제 하얀 동그라미, 까만 동그라미 a보다 크고 b보다 작거나 같다를 하얗게 칠하고 b까지, b는 검게 칠하고 그 다음에 영역 정해서 칠해주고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다 얘를 까만 동그라미, 하얀 동그라미 범위 정해서 칠하고 그 다음에 a보다 크고 b보다 작다 하얀 동그라미, 하얀 동그라미 구간 정해서 칠하고. 그래서 요런 저 x들의 집합 뭐라고 하면 구간이라고 하고요. 이건 물론 집합기호로 나타낼 수 있는데 집합기호 대신에 우리가 좀 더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기호를 개발했어요. 그래서 여기 까만 거는 어떻게 쓰기로 약속하냐면은 이렇게 디귿자 같이 쓰기로 약속을 하고요. 그 다음에 A하고 여기 가장 시작하는 점, 끝점. 그래서 A, B 이렇게 써줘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하얀 동그라미 있죠? 여기 부등호에 등호 안 들어간 건 어떻게 나타냈나? 이렇게 그냥 바로 써주고요. A 쓰고 B. 그래서 B는 여기 등호가 있기 때문에 디귿자 같이 생긴 기호를 써줍니다. 그래서 열리고 닫히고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등호 들어간 거를 닫혔다, 그다음 등호 안 들어간 거를 열렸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읽는 거는 A, B, 얘를 읽는 거 A, B 이렇게 쓰면 돼요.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여기가 칠해졌으니까 디귿자 같이 쓰고요. A, B 그 다음에 그냥 바로 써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둘 다 A, B 하얀 동그라미니까 하얀 동그라미는 그냥 바로. 그 다음에 까맣게 칠해진 거는 이렇게 생긴 가로, 닫힌 가로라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거를 닫힌 구간, 그 다음에 열린 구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등호 있는 거, 등호 없는 거. 그래서 구간에 이렇게 표현하도록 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A, A, B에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아, 여기 포함도 여기 포함. 그래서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읽으면 해석하면 됩니다. 그런데 얘 같은 경우 특히 우리 뭐 점 A, 하고 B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분명히 앞에 이렇게 말이 나올 거예요. 구간 아니면 점. 그리고 그 뭐지 문맥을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먹는 배 있죠. 그 다음에 여러분 타는 배 있죠. 여러분이 이거는 문맥 읽으면은 얘네들이 뭐 안 알려줘도 구분할 수 있는 것처럼 구간도 이렇게 줬을 때 아, 이게 구간인지 아니면 점인지 여러분이 좀 문제를 읽어보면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런 부등식 말고 또 다른 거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할게요. 7, 다섯 번째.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페이지 31쪽 보세요. 31쪽에 이제 다섯 번째 보면은 이번엔 이런 거 또 생각할 수 있죠. x가 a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거. 이거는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구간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먼저 여기가 까만 동그라미니까 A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계속 작거나 같죠? 한없이 작거나 같아지죠? 그래서 어떻게 쓰냐? 한없이 작아지죠? 그래서 이렇게 쓸 거예요. 우리 무한대 기호에 마이너스 붙이고 그 다음에 여긴 열린 가로. 어디 끝이 없으니까 열린 가로예요, 이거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A. 얘는 하얀 괄호. 얘는 어떻게 표현하냐? 그냥 괄호예요. 여러분 나중에 서술형 쓸 때 닫힌 괄호인지 열린 괄호인지 정확하게 써주세요. 열린 괄호고요. 한없이 작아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표현해요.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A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그 다음에 A보다 크거나 같은 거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죠? 뭐 이런 거. 그러면 얘는 구간을 어떻게 표현한다? A 포함하죠? 그러면은 닫힌 괄호 A 콤마 한없이 커지죠? 그래서 A 콤마 무한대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이번엔 A 포함 안 하고 A보다 그냥 크다. 이렇게 A보다 크다 하는 건 어떻게 표현해준다? 그냥 괄호, 그냥 열린 괄호 A 콤마 무한대 한없이 커지니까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구간, 그러니까 이 부등식으로도 표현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냥 x가 a보다 작거나 같다 얘를 마이너스 무한 콤마 a, 아니면 x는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거를 그냥 a, b에서 닫힌 구간 뭐 a, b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개념 확인 31쪽 개념 확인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개념 확인 보면 이제 뭐라고 써져 있냐면은 절대값 x가 이제 2보다 작다. 뭐 여기에 해집합으로 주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 구간으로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 부등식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부등식 풀면, 그러니까 절대값 x가 2보다 작다니까요.
아, 0에서 절대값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 절대값 푸는 공식도 우리 배웠고요. 이런 부등식 배웠고요. 아니면 모르겠다, 까먹었다는 사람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0에서 떨어진 거리가 2보다 작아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 0, 뭐 1.5, 1.11 뭐 이런 거 다 되죠? 근데 2는 포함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그 다음에 0에서 왼쪽으로도 거리가 2보다 작은 거. 그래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2. 근데 얘는 안 들어간다. 그래서 어떻게 표현하면 되냐? 이렇게. 그럼 얘를 갖다가 구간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된다? 하얀 동그라미, 하얀 동그라미. 그래서 이렇게. 구간으로 나타내면 마이너스 2, 2 이렇게 돼요. 점 아니에요, 얘는. 네. 그 다음에 정의역도 구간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Fx 정의역. 이 유리함수 정의역 우리 어떻게 한다? 루트 안에 있는 게 어떻게 된다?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이 부등식 풀면은 x는 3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정의역으로 쓰려면 물론 이렇게 써야 되겠죠? 이게 정의역이에요. 그런데 얘를 갖다 구간으로 나타내면은, 그러니까 이제 집합기호 안 써도 어떻게 나타낼 수 있다? 3 들어가 볼까요? 3보다 계속 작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 콤마 3. 그러니까 요렇게 쓰면 이미 집합기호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정의역을 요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 알겠죠? 그러면은 구간에서 연속이 무슨 말인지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페이지 32쪽 펴도록 하세요. 페이지 32쪽. 그래서 뭐 구간에서 연속함수다. 그럼 32쪽 그 연속함수 정리 좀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 구간 잠깐 지우도록 할게요. 연속함수. 그래서 A, B, 그러니까 폐구간, 닫힌 구간 A, B에서 연속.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첫 번째 열린 구간 A, B에서 연속. 그러니까 이 안 바깥에 있는 건 연속인지 불연속인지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A, B에서 연속이라는 건 여기 안에 있는 모든 점에서 연속이다. 아까 여기 안에 있는 모든 점에서 극한값 함수값 존재하는지 봅시다. 그걸 말하는 극한 함수값 똑같은지 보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limit x가 X가 A보다 조금 큰 거, 우극한 fx. 그러니까 얘는 A에서는 좌극한 안 따져요. 왜냐면은 A보다 작은 거 없어요. 요 안에 없기 때문에 우극한만 따져요. 근데 그 우극한이 뭐하고 같냐면은 FA하고 같고요. 그 다음에 limit X가 이제 B, 얘는 좌극한만 따져요. 왜냐면 오른쪽에는 없으니까, 더 큰 거 없으니까. Fx 얘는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은 FB 하고 같다. 이랬을 때 연속함수라고 해요. 그러니까 구간에서 연속이라고 해요. 그러면은 이제 개념 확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개념 확인 F에 두 개 보도록 할게요. 페이지 몇 쪽? 32쪽. 32쪽 fx는 x 빼기 x. X축, y축, y축. 쌤, 개형만 대충 그릴게요. 얘 0,0하고 1,1 사이. 왜냐면은 x는 뭐 x 빼기니까 는 0에서 0,0, f 0은 0이고요. f1은 0이에요. 그래서 fx 그래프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얘는 보면은 연속함수죠. 어느 점에서 극한과 함수값 똑같죠? 눈으로 보고 그러니까 그거 생각해도 돼요. 안 끊어져 있죠? 어디 뭐 중간중간에 무단 이런 거 없다 이거 생각하면 돼요. 없어 그런 점이. 그러면은 연속. 그러니까 실수 모든 점에서 연속이죠? 그러면 이런 걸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모든 실수에서 연속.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쓸 거냐면은 x 한없이 작아져도 연속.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 하고 열린 괄호 쓰고요. 그 다음에 무한대. X 한없이 커져도 연속. 그래서 이렇게 써요. 그래서 실수 전체의 집합을 이렇게 표현하도록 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개념 확인. 그 다음에 gx는 x 빼기 1. 그러면 얘 그래프 그려보면 G1은 0이고 그래프 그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GS 연속인지 봅시다. 정의요. 정의요. X가 어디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은 x가 이제 1보다 크거나 같다. 요걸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은 자, 구간에서 연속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1에서 지금 다른 점 모두 연속인 거 보이죠? 그러면 여기가 어디다? 얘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 구간으로 1부터 시작하는데 여기는 1 포함하니까요. 1은 닫힌 괄호. 그 다음에 한없이 커지죠. 1, 무한대. 그러면 여기 있는 x에서 연속이죠. 그러니까 극한값, 함수값 다 존재해요. 잘 따져보세요. 극한값, 함수값, 극한값, 함수값. 잘 돼요. 그럼 x는 1 한번 조사를 해볼게요. 1에서 뭐만 조사한다? 우극한만 조사해요. 그러면 limit x가 1 플러스 우극한 fx는 0이죠. 근데 0은 뭐하고 똑같아? fg0. 아니, f가 아니고 g잖아요. g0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1에서 연속되는구나. 그래서 1, 무한대에서 연속이 된다. 연속 이렇게 판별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뭘 했냐면은 한 점에서 연속인지 아닌지 판별하는 거, 그 다음에 구간에서 뭐다, 그 다음에 구간에서 연속하는 거, 연속인지 판별하는 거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연속이 뭐다 할 때는 끊어지지 않고 좀 중간에 쭉 이어져 있다. 요거를 딱 생각하면 돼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